안녕하세요, 모찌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71811 아린의 닌자 오프로드 버기카입니다. 이 제품 가격 육만 구천구백 원, 브릭수 이백육십칠 개로 출시 전부터 별로 좋은 평가를 듣지 못한 제품입니다. 피규어는 총 네 개로 아린, 클라이머 콜, 신더, 울프마스크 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클라이머 콜만 한번 살펴보면 무기로는 카타나와 클라이밍 후크를 가지고 있고 몸 곳곳에는 클라이밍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는 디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건을 벗겨보면 웃는 얼굴과 이런 특수한 얼굴이 달려있고 이런 형태의 새로운 견장을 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품을 살펴보면 앞뒤로 큰 바퀴가 달려있으며 앞쪽에는 이런 라이트를 표현한 부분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런 느낌의 디테일이 있으며 날개가 달려있는데 뒤쪽에는 리오 그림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이런 느낌의 대포 같은 것이 있는데 이거는 뒤쪽을 눌러 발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를 눌러주면 이런 느낌의 서스펜션 기믹이 있고 앞을 열어서 피규어를 태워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런 갈고리가 있는데 이건 떼어서 뒤쪽에 체인과 연결되어 있고 이런 느낌으로 받쳐줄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 부품수에 비해 조금 비싸긴 하지만 클라이머 콜을 구할 수 있고 생각보다 큰 차를 얻을 수 있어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감이 있기 때문에 할인할 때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리뷰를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